한 주간의 하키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주간리뷰 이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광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번 주는 특별히 저희 월드컵도 시즌 지금 기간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평일에는 축구도 보고 또 주말에는 하키도 보고 좀 바쁘고 재밌게 보낸 한 주였는데요. 혹시 경기 보셨나요?
네, 아, 매일 밤 요즘 주말에도 그렇고 계속 치킨에 <laughs> 치킨 먹고 막 이래서 지금 계속 살이 계속 찌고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스포츠 경기들이 계속 있다 보니까 너무 재밌게 주말과 주중을 보내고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특히 이번에 경기도 이제 하키, 우리 아시아 리그도 좀 재밌는 경기들이 많았는데요. 먼저 살펴볼 시리즈는 요코하마 그리츠와 아이스벅스입니다. 토요일에는 아이스벅스가 연장 접전 끝에 사 대 삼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이스벅스가 먼저 앞섰지만 그리츠가 추격과 역전에 성공하고 다시 아이스벅스가 동점을 만들면서 연장에 진입했고 후루하시 마쿠루가 연장 결승골을 성공시키면서 승리합니다. 후루하시 마쿠루는 결승골 포함 이 골 일 도움을 기록했고요. 사토 히로토는 삼 도움을 기록합니다. 후쿠우지 유타카 골리는 이십구 세이브 삼 실점, 그리츠의 쿠로이와 골리는 이십칠 세이브 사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접전을 펼쳤던 토요일과는 달리 일요일에는 아이스벅스의 육 대 일 대승이 있었습니다. 슈팅수 십칠 대 사십팔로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줬고 오무코 마이토가 두 골, 후루하시 마쿠루가 두 골, 테라오 유리와 데구치 케이타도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노우에 미츠아키 골리는 십육 세이브 일 실점을 기록했고 오노 코헤이는 사십이 세이브 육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결국에는 아이스벅스의 장점인 득점력이 선보였던 시리즈였는데요. 네, 어떻게 보셨나요?
어, 근데 첫 번째 경기를 봤을 때는 좀 그 두 번째 경기의 내용과 비교해 봤을 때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도 있었어요. 그 아직까지 스타 플레이어의 포인트에 좀 더 의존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사실 이거를 쉽게 어, 바꾸기는 예, 팀의 어떤 특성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 같고 단지 이제 두 번째 경기 때 오무쿠 마이토라든가 후루하시 마쿠루 또 테라오 유리 뭐 다 이렇게 어, 알만한 그런 좋은 선수들이 또 득점이 계속 터지면서 시즌 초반의 흐름 같은 흐름을 다시 두 번째 경기 때 가지고 왔거든요.
네.
음, 첫 번째 경기를 연장승으로 가지고 오면서 그게 뭔가 발판이 돼서 다시 어, 본인들의 흐름을 되찾아오는 것 같은 두 번째 경기였고 어, 반면에 그리츠 입장에서는 스즈키 로이 선수가 어, 지난 시리즈에 이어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역시나 뭐 아쉬운 거는 좀 물러나는 수비를 하다 보니까 그 니코 아이스벅스의 그 스피드를 좀 앞에서 먼저 막아줬으면 어땠을까, 이런 좀 에너지 있는 모습을 좀 더 기대했었는데 그런 모습이 좀 아쉬웠어요.
네, 맞아요. 네. 네, 뒤로 많이 물러나면 물러날수록 상대에게 공간을 많이 주기 때문에 더 쉽게 공격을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니코 아이스벅스 같은 경우에 특히 그 저희가 계속 이야기하는 스타 플레이어들의 경우는 스피드를 붙이면 굉장히 무서워지는 선수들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전방에서 빠르게 압박을 해줘야 좀 더 수비로서 효과를 낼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특히나 테라오 유리 선수의 플레이가 저는 좀 인상이 깊었는데요. 또 많이 풀어주는 경기도 하고 또 본인 스스로 해결을 해내는 이런 모습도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같이 테라오 유리 선수랑 뛸 때는 그 선수가 굉장히 개인기를 부려서 혼자 해결하려는 의지가 더 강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해를 거듭하고 이제 경험이 많아질수록 이제 자기가 해결해서 옆 사람한테 줘서 더 좋은 찬스를 만들거나 이런 경우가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음, 네, 맞아요. 그런 듯.
네. 그래서 굉장히 니코 아이스벅스 입장에서는 한편으로 다른 시야를 갖게 된 테라오 유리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 살펴볼 시리즈는 레드이글스와 프리블레이즈의 삿포로 시리즈입니다. 토요일에는 레드이글스가 육 대 이 대승을 거뒀는데요. 매 피리어드마다 두 골씩 기록하며 차이를 벌렸던 경기였습니다. 타카키 켄타가 두 골, 오사와 유토, 나가지마 쇼고, 이리쿠라 타이가가 각각 이 포인트씩 기록했습니다. 나리사와 유타는 이십일 세이브 이 실점, 하시모토 미치오는 이십육 세이브 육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일요일에는 전날과 다르게 팽팽한 승부가 이어졌는데요. 프리블레이즈의 이가리 다이치가 선제골을 넣었지만 곧바로 오사와 유토가 동점골을 성공시켰고 나카야시 유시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삼 피리어드 중반 프리블레이즈의 파워플레이 찬스에서 도코로 마사키가 동점을 성공시키면서 연장에 진입했고 다시 도코로 마사키가 골든골을 성공시키면서 귀중한 일 승을 따냈던 프리블레이즈였습니다. 어, 최근에 월드컵에서도 약체팀이 강팀을 좀 잡아내는 upset이 많이 있었는데 이날 경기도 최하위 팀이 이 위 팀을 또 잡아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이번 시리즈는 사실 첫 번째 경기를 보고 아, 뭐 역시나 쉽진 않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첫 번째 경기를 제가 보면서 느꼈던 거는 어, 프리블레이즈의 그 공격 기회가 많진 않지만 상대팀에 비해서 공격을 나갈 때마다 그 공격의 퀄리티가 되게 괜찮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맞아요. 음, 좋다.
그래서 어, 이거 자칫 득점으로 계속 연결이 되면 경기가 잘 풀릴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첫 번째 경기 때는 그게 잘 안 됐다면은 두 번째 경기 때는 어, 그 좋은 퀄리티 있는 공격이 득점으로 연결이 되면서 일단 경기 상황이 나아지기도 했었고 또 좀 더 수비적으로 어, 상대방을 좀 괴롭히는 듯한 모습이 더 보였어요.
네.
첫 번째 경기는 조금 물러나면서 그 하우스를 강화하려고 했다면은 두 번째는 좀 붙어주면서 같이 스케이트하면서 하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도 이게 되게 해결하기가 어려워지는 모습을 많이 봤거든요.
음.
그런 모습 봤을 때는 아무래도 오지 이글스, 아, 레드 이글스 입장에서는 어, 공격하기 되게 까다로웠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리고 저는 좀 아쉬웠던 게 프리블레이즈가 득점을 먼저 하고 나서 네. 바로 다음 시프트에서 실점이 두 경기 연속으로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아이스하키라는 것도 그렇고 지금 월드컵 그 축구도 그렇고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분명히 어, 우리 팀이 좋은 흐름으로 가져가다가 득점까지 성공을 하면 그 흐름을 계속 가지고 나가야지 팀을 승리할 때 더 도움이 많이 될 텐데 흐름이 끊어져 버리는 느낌이 드니까 프리블레이즈 입장에서는 조금 더 쉽게 흐름을 가져올 수 있었던 거를 놓쳤던 부분이 좀 아쉬웠던 시리즈였습니다.
네. 네. 음. 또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프리블레이즈에 조금 넘지 못할 한계점이지 않나라는 모습이 보이고요. 강팀과 약팀의 차이를 봤을 때 좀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크게 뭐 물론 당연히 선수들의 뭐 실력차나 개인차의 뭐 이런 문제도 있을 수 있지만 좀 정신력의 차이일 수도 있고요.
맞아요.
네.
그 흐름을 가지고 오는데 어, 계속해서 공격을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사실 첫 번째 경기 같은 경우에는 흐름을 가지고 올 수도 있었는데 자꾸 프리블레이즈 입장에서는 골키퍼를 의식했다고 저는 생각은 하는데 골키퍼가 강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좀 더 골대에 몰리는 경향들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레드 이글스 입장에서는 계속 공간이 열리니까 그 사이에 슈팅도 쏘고 또 그 사이로 돌파도 하고 스피드도 내고 하면서 또 본인들의 흐름을 바로 되찾아오는 그런 강팀의 어떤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살펴볼 시리즈 크레인즈와 에이치엘 안양의 쿠시로 시리즈입니다. 토요일 경기에서는 부활한 김기성, 김상욱 형제를 볼 수 있었는데요. 박빙의 승부에서 동점골과 역전골까지 합작하면서 삼 대 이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슈팅수 십육 대 이십삼으로 에이치엘 안양이 앞섰고 맷 달튼은 십사 세이브 이 실점, 와키모토 유야는 이십 세이브 삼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어, 이번 시리즈를 앞두고 이영준 선수가 부상으로 이제, 어, 원정길에 같이 합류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자리를 전정우 선수가 들어갔고 결국 골까지 연결을 시켜줬는데, 어, 이 부분, 어, 어떻게 또 보셨나요?
사실 저는 그 에이치엘 안양의 제일 큰 장점이 고른 선수들이잖아요.
아, 네, 맞죠.
전정호 선수든 이영준 선수든 어느 센터가 그 자리를 메꿔도 충분히 수행해낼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그렇게, 어, 어렵게 플레이가 될 거다라는 생각은 안 했었는데 그 이영준 선수와 전정호 선수는 아무튼 스-, 둘의 스타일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영준 선수의 플레이를 못 본다는 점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던 거고, 전정원 선수 뭐 본인 자리에서 그 역할을 워낙 잘 해주고 또 풀어내는 경기 운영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어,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예, 이번 첫 시합은 또 잘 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특히나 저희가 또 이영준 선수에 대한 또 얘기를 계속 해오고 있었는데 또 이런 부상 소식을 들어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음. 그렇죠. 뭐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고, 뭐 시즌 중에 뭐 부상은 얼마든지 올 수 있지만 그걸 또 컨트롤하고 회복하는 것도 선수의 몫이니까 잘 해낼 거라고 믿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저희 홈 경기가 있기 때문에 또 홈 경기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라고 믿습니다.
네.
일요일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선제골은 크레인즈가 먼저 기록했습니다. 이소가이 소타가 파워플레이 찬스를 살리면서 득점에 성공했고 여덟 경기 연속 포인트 기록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에이치엘 안양도 파워플레이 찬스에서 이현승 선수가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했고 이 피리어드에는 김민철이 아시아리그 데뷔골을 터뜨리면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이후 삼 피리어드에 강윤석 선수가 추가로 골을 터뜨렸고 마지막에는 김상욱 선수가 쐐기골을 넣으면서 사 대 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슈팅수 이십오 대 삼십오로 에이치엘 안양이 열 개 앞섰고 맷달튼은 이십삼 세이브 이 실점, 와키모토 유야는 삼십일 세이브 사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이번 시리즈도 스윕하고 오 연승을 기록한 에이치엘 안양이었습니다. 네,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어, 두 번째 경기도 일단 앞에 경기의 흐름을 계속 가지고 가는 에이치엘 안양의 모습이었고요. 또 김상욱, 김기성 선수가 앞선 그 토요일 경기에 이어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저는 또 이동구 선수가 또 골 넣는 줄 알고 그래서 또 마음 놓고 볼 뻔했는데 중간에 이제 강윤석 선수가 그거를 굴절시키는 센스를 또 발휘해가지고 동구 매직은 아니었지만 네, 그래도 또 좋은 어떤 세트 플레이가 나온 것 같아서 이제 기분 좋게 봤습니다.
네. 네.
일단 제가 좀 놀랬던 거는 크레인스 팀의 그 이소가이 소타 선수의 득점력에 너무 많이 놀랬거든요.
네.
이 친구, 이 선수가 어, 여덟 경기 연속 득점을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계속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어요.
정말 그 골 넣는 능력에 있어서만큼은 지금 완전 물이 올랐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슛을 쏘면은 굉장히 위협적인 느낌이 계속 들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소가이 소타 선수를 앞으로 크레인스를 상대할 때는 좀 신경을 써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일단 김민철 선수의 데뷔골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제가 이, 이 선수는 대학교 때부터 보기 시작했었는데 어, 제가 많이 놀랬던 게 득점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였거든요.
네.
그래서 에이치엘 안양에 입단하면서 어, 처음 보여준 그 프리시즌 경기 때도 또 득점을 많이 보여주면서 어, 앞으로 계속 득점력을 보여줄 수 있는 굉장히 유망한 선수겠다 했는데 최근 들어서 조금 기회도 받았다 안 받았다 하면서 마음고생도 심했을 텐데 이번 원정 때 이렇게 또 좋은 예, 결과를 가지고 와서 너무 축하드리고, 그날 또 라커룸의 그 분위기를 봤는데 어, 본인이 이제 데뷔골 넣은 퍽을 주잖아요.
음. 네, 맞아요. 네.
보통 그 리그에서 데뷔골 넣은 퍽을 받으면서 너무 좋아하고 있을 때 팀 엠브이피까지 받았더라고요.
오.
예, 그렇게 팀원 모두한테, 선배들한테 또 후배들한테 축하받는 거 보고 또 저도 덩달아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네. 이게 사실 그냥 거저온 기회는 아닐 거예요. 김민철 선수가 또 열심히 노력했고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또 이런 좋은 결과를 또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이번에는 유독 일본 시리즈에서 선수들이 데뷔골이 좀 <laughs> 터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홈에서도 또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김민철 선수 득점할 때 와, 신상호 선수의 패스를 또 보면서 어, 또 퀘사디아 패스가 나왔네 이 얘기가 <laughs> 나올 정도로 이, 이전에 그 김상욱 선수의 퀘사디아 패스가 생각났다면 이번에 또 신상호 선수가 또 반대쪽 포스트로 오면서 골대 뒤에서 올려주는 패스를 김민철 선수가 또 이렇게 득점을 하면서 어, 요런 플레이가 에이치엘 안양에서 되게 수준 높은 플레이들이 계속 나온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요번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계속 흐름 이야기를 했지만 이 흐름을 놓치지 않는 에이치엘 안양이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크레인스의 그 요즘 물오른 그 플레이들도 에이치엘 안양의 흐름에는 그 파도에 휩쓸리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 맞아요. 사실 크레인즈도 계속 계속 올라오고 있었고 두, 양팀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도 되고 사실 크레인즈의 또 활약도 어느 정도 조금 예상을 했었는데 그래도 그 에이치엘 안양의 벽은 또 넘지 못했네요. 네, 그럼 현재까지 순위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는 지난주 이 승을 추가한 에이치엘 안양이 칠 할 칠 푼 삼 리로 자리하고 있고요. 이 위는 지난주 일 승 일 패를 기록한 레드이글스가 칠 할 승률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지난주 이 승을 추가한 아이스벅스가 레드이글스를 바짝 추격하고 있고요. 사 위는 크레인즈가 사 할대 승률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 위는 그리츠, 육 위는 프리블레이즈입니다. 이번 주 아시아리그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안양과 니코에서 두 개의 시리즈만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주 동안 원정 경기를 펼쳤던 에이치엘 안양이 다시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안양에서 레드이글스 홋카이도와 이번 시즌 마지막 시리즈를 갖겠습니다.
이번 주말 오후 네 시 경기입니다. 아이스벅스도 홈에서 다시 요코하마 그리츠와 맞붙겠습니다. 원정에서 기분 좋게 sweep 시리즈를 가져갔던 아이스벅스가 홈에서도 sweep을 할 수 있을까요? 이번 주말 니코에서 오후 두 시 경기입니다. 에이치엘 안양하고 레드이글스가 일, 이 위 맞대결, 이제 어느덧 마지막 이제 시리즈인데요. 일 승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경기일 텐데 저 관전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관전 포인트라고 하면은 저는 이게 승패를 좌지우지하는 건 결국 수비라고 생각을 해요.
네.
양팀 모두 수비도 좋고 골리들도 좋고 공격 능력도 워낙 탁월한 팀들이기 때문에 어, 누가 좀 더 상대를 압박하고 견고하게 수비를 해주느냐가 관건일 것 같고, 그것 때문에 득점과 실점이 아마 차이가 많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홈에서의 어드밴티지를 가져가는 에이치엘 안양이지만 그래도 어, 레드이글스를 지금까지 겪어봤던, 겪어봤던 그런 경험들을 살려서 좀 수비 쪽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준비를 잘 해놓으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일, 이 위를 거의 확정 지을 수 있는 시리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번에 sweep을 하든 아니면은 어쨌든 승리를 가져가는 팀이, 두 경기의 승리를 가져가는 팀이 어 거의 웬만해서는 일 위를 확고히 할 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사실 이 승을 다 가져가면 좋습니다만, 네, 그래도 이 일, 이 위의 다툼을 하는 두 팀의 싸움을 보는 이 아이스하키 팬분들도 또 덩달아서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아이스벅스와 그리츠 같은 경우엔 아이스벅스가 개인 플레이가 워낙 특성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그리츠가 어떻게 수비를 하느냐, 그러니까 아까 뭐 그리츠의 시리즈를 살펴봤을 때 그리츠의 전방 압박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잘 됐을 때 아이스벅스가 어, 풀어나가는 거 쉽지 않아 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더 어, 그리츠의 에너지, 그 젊은 패기의 에너지를 이 아이스벅스를 상대로 뿜어내면은 어, 결과가 좋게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아이스벅스의 경우는 조금 더 기본에 충실해서 플레이를 한다면은 그리츠를 상대로 어, 조금 더 쉬운 원활한 흐름을 가지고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저희가 지난번까지는 존 엔트리, 이제 어떻게 블루 라인을 진입하느냐까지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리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부분을 이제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그 엔트리를 잘 해서 넘어 들어가서 이제 오존, 어택 존 안에서의 플레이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이 오펜시브 존에 들어가서의 플레이들, 저기서 왜 저 선수가 코너로 갔을까?
음. 네.
저기서 왜 저 선수가 골대 뒤에 위치하고 있지?
음.
이런 부분들의 궁금증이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고, 이렇게 크게 한 두세 가지로 나눠봤는데, 일단 어택 트라이앵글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그리고 사이클링 플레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이게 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럼 먼저 왜 트라이앵글 위치가 중요할까요?
일단 삼각형을 이렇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사실 아래쪽에 두 명이 가고 한 명이 위에 있든, 위에 두 명이 있고 한 명이 아래에 있든, 어, 누군가 한, 최소한 한 명 이상은 수비에 가담해 줄 수 있는 위치에 있단 말이에요.
네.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퍽을 가지고 공격을 진행하다가도 상대에게 퍽을 빼앗기거나 또 역습 찬스를 줬을 때 수비적으로 숫자 많은 공격을 안 줄 수가 있어요.
네. 음.
이게 너무 큰 장점이고, 혹여나 이제 하키 플레이를 하시다가 어, 상대방의 퍽을 빼앗기 위해서 두 명 이상의 우리 편 선수가 달려갔다면은 내가 마지막 세 번째 사람이라면은 가까이 가서 도와주되 수비적으로 좀 더 좋은 위치에 있어줘야 된다는 거.
음.
작은 트라이앵글을 만들더라도 좀 더 수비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플레이를 한다면은 공격적으로든 수비적으로든 그 모두 장점을 취할 수 있는 포지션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꾸 삼각형을 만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사실 삼각형 만들란 얘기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냥 뭐 패스를 주기 위해서 뭐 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삼각형이 아니라 그 뒤에 한 명 빠져있는 선수가 조금 포인트라는 거, 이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명이, 공-, 그러니까 세 명이 공격수가 있고 두 명이 수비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막 수비랑 공격 이러고 나는 개념보다는 공격이 세 명이 들어가더라도 한 명은 그래도 빠져서 좀 수비 쪽에 생각을 해줘야 된다, 그거였고, 그러면 이제 트라이앵글 이런 위치가 어떻게 나오는지
네, 트라이앵글 그림을 보면서 제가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
네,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택 존에 진입을 하면서 퍽을 가지고 진입을 하게 되면은 우리 존 엔트리 이야기했듯이 미들 드라이브가 한 명 있을 거고 반대쪽에 far side에 포워드가 한 명 더 있을 거잖아요. 자연스럽게 퍽이 만약에 아래쪽으로 진입이 됐을 때 미들 드라이브 했던 포워드가 내려가게 되면은 이 위치와 이쪽 위치와 반대쪽에 있던 사람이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게 되죠. 그쵸? 그렇게 되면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쪽에 있는 포워드와 이쪽에 있는 포워드가 수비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위치가 돼요.
네.
그리고 퍽을 우리가 소유했을 때는 공격적으로도 충분히 좋은 위치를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 퍽을 소유하고 있다고 하면은 움직이는 위치가 퍽을 가진 사람이 위쪽으로 움직이면은 위에 있던 사람이 가운데로 위치하고 슬롯 존에 있던 사람이 골대 앞으로 위치하면서 다시 계속해서 이 삼각형을 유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삼각형 어택 트라이앵글을 만들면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상대 수비수가 일단 쫓아오면서 자기 사람을 막기 때문에, 자기 사람을 막다 보면은 가운데 쪽으로 움직이는 사람 때문에 막다 보면은 그 공간이 계속 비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 쪽으로 내가 진입을 할 때 훨씬 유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 네.
지금 이거를 이제 이런 플레이를 하면서 퍽과 사람이 이렇게 움직여지고 그 빈자리를 채워주고 하는 플레이가 사이클링.
그렇죠. 그렇죠. 사이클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네. 이제 사이클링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어, 몇 가지 옵션이 있어요. 사이클링을 하면서 공격으로 진입을 할 때 몇 가지 옵션이 있는데, 일단 퍽이 아래쪽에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 위에 있던 사람이 가운데 슬롯 존으로 들어가 주고 슬롯 존에 있던 사람이 골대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쪽 공간이 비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퍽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똑같이 어택 트라이앵글을 유지하면서 들어가게 됐을 때 공간이 비어 있으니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사람이 그대로 골대 앞까지 가고 골대 앞에 왔던 사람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쪽 공간도 계속 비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운데로 진입하기가 쉬워져요.
네.
예, 지금 이렇게 가운데로 진입할 수 있는 공격 옵션이 하나가 있고, 아래쪽에 있는 사람한테 패스를 주고 나서 바로 패스 플레이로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이게 바로 어택 트라이앵글의 공격적 장점인 거죠. 그리고 가지고 올라가다가도 슬롯 존으로 움직이는 사람한테로 패스를 연결해서 또 좋은 위치에서 슈팅을 만들 수 있고, 골대 앞에 와 있는 사람은 스크린을 함으로써 또 상대 골리의 시야까지 방해할 수 있는 플레이도 만들 수 있고요.
음. 그럼 이렇게 공격적인 장점이 있으면 수비적으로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이쪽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 포워드들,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위쪽에 있고 골대 아래에 있고 이쪽에 퍽을 가진 사람이 있었다가 여기서 퍽을 빼앗겼어요. 만약에 빼앗겼다면 위쪽에 있는 우리 디펜스 두 명과 위에 있는 에프 쓰리 세 번째 포워드 사람이 최소한의 세 명의 수비 숫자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상대 포워드가 아무리 빠르게 튀어 올라간다고 해도 세 명의 숫자이기 때문에 숫자적으로 절대 그 밀리지 않고 같이 숫자 싸움도 해가면서 자기 사람을 맡아서 적극적으로 수비를 해줄 수 있는 수비적인 장점이 있죠.
네. 밀리지 않고. 이게 에프 쓰리는, 에프 쓰리가 내가 에프 쓰리라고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들어가고 만약에 누군가 또 내 자리에 와줬으면 또 그 사람이 에프 쓰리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제일 후방에 위치하고 있는 포워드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혹 우리 포워드가 위쪽에 두 명이 위치하고 한 사람이 아래에 있었다 하면은 마찬가지로 우리 디펜스들을 도와서 이 두 명의 포워드가 에프투와 에프쓰리라고 하겠습니다. 에프투와 에프쓰리가 수비적으로 도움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트라이앵글을 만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수비적으로도 도움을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사이클링을 좀 더 추가해서 네. 이야기를 하면은 어, 퍽을 아래쪽으로 전달을 한 뒤에 가운데 있던 사람이 골대 뒤쪽으로 움직이면서 이쪽 방향에 모여있던 상대 수비수들을 따돌리고 반대쪽으로 이용을, 반대쪽 공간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걸 change point attack이라고 씨피에이라고 이야기들 하는데, 이렇게 씨피에이를 통해서 가게 되면은 여기에 있던 모든 수비수들이 이쪽 방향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의 공간과 시간을 벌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우리 디펜스를 이용한 low high 패스 플레이라든가 또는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이 사람과 사이클링 플레이를 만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을 벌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공격적 옵션을 그 찾아볼 수가 있다는 점, 네, 이런 방법도 있고, 마지막으로 사이클링을 통해서 아래쪽에 퍽을 내린 뒤에 똑같이 사이클링 플레이를 통해서 위에 있는 우리 디펜스를
음. 네. 네.
이용하는 low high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서 네, 위로 패스를 하기 때문에 low high 플레이라고 하고, 이런 경우에는 상대 수비수가 상대 포워드가 우리 포워드까지 신경을 쓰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상대가 빨간색으로 위치하고 있다고 하면은 우리, 우리 편 이 퍽을 가지고 움직일 때 상대 수비수가 우리 편 신경 쓰느라고 아래쪽으로 내려갔을 때 윗공간이 비잖아요.
위로 패스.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윗공간을 이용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 디펜스는 반대 디펜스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서 바로 슈팅으로 이어져서 골대 앞에 스크린하고 있는 우리 선수와 함께 어, 리바운드라든가 스크린 팁 이런 플레이를 이어갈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음. 네. 아무래도 어, 오펜시브 존에서 그 공격자들이 많이 스케이트 타고 움직이게 되면 수비하는 입장에서 순간적으로 자기 사람을 놓친다거나 또 누구를 잡아야 될지 혼동이 되거나 좀 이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그럴 때 이제 빈 공간을 이용해서 또 플레이를 하게 되는 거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민지 코치님 말대로 사실 목적은 수비수들을 정신없게 만드는 목적이 커요.
네.
그 정신없게 만들어서 상대의 실수, 그러니까 틈을 만들어서 그 틈으로 돌파를 하고 그 틈으로 패스가 나가고 그 틈을 통해서 뭐 스크린이나 팁을 성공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그 옵션이기 때문에 어택 존에 들어가서 이제 본인들이 퍽을 계속 소유가, 소유하면서 상대를 따돌리는 플레이를 하고 싶다면 이렇게 오펜시브 존에서 사이클링을 이용하거나 예, 또 다른 플레이를 이용한다면 뭐 로우 하이 플레이를 통한 디펜스를 이용하는 플레이도 좀 적극적으로 연습해보고 시도를 해보시면은 아마 또 재밌는 공격 패턴을 스스로들 이렇게 성취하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같이 본 것처럼 여러 가지 옵션이 있잖아요. 그럼 이번 주말 또 홈 경기에서도 어떤 장면이 나올지, 또 꼭 우리 HL안양 선수들뿐만 아니라 이제 상대 팀도 어떤 패턴으로 공격을 하는지 이런 걸 또 같이 보면서 보면 조금 더 재밌게 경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주말에 펼쳐질 아시아리그 소식과 함께 다음 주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민지였고요.
오광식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